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대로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우리는 어제 욥에게 회개할 것을 권하는 소발의 말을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욥이 이러한 소발의 말에 어떻게 변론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우리 교회 새가족실에 어떤 말씀이 붙어 있는지 아시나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로마서의 말씀입니다. 많은 성경 말씀 중에서 새가족실에 왜 이 말씀이 붙어 있을까요? 처음으로 교회의 문을 두드리고 찾아오는 이들의 마음은 아마도 울 곳이 없어서, 같이 울어줄 사람이 없어서일 것입니다. 지푸라기라도 잡아보자는 심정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주님이 머리 되신 교회는 또 그리스도인은 바로 함께 울고 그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얻을 때 함께 기뻐해주는 자들입니다. 욥은 몹시 괴롭고 고통스러우며 억울했을 것입니다. 억울한 사람의 변론을 두고서 교만하다고 정죄한다면 이 사람은 억울함을 어디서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이 절을 보시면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욥이 처음으로 친구들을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사람이 만든 신앙의 잣대로 쉽게 판단을 내릴 때 다른 사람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욥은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으로 땅의 짐승과 하늘의 새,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도 자신에게 고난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모든 생물의 생명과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모든 지혜와 권능과 계략과 명철도 다 주님께 속하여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모르는 이가 있지요. 사람입니다. 교만한 자들입니다.
교만한 자들은 스스로 교만한 것을 알지 못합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는 자들은 자신들의 말이 우매하고 무지함을 깨닫지 못합니다. 잠언 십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우리 하나님께는 지혜와 권능, 계략과 명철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물을 막으시면 말라버리고 물을 보내시면 그 물은 땅을 뒤집고야 맙니다. 하나님께서 허르시면 다시 세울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사, 곧 왕의 조언자가 되는 이와 재판장을 어리석게 하시면 누가 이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 왕이나 제사장을 동이시고 넘어뜨리시면 누가 이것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널리 퍼지게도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는 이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세상을 다스리실 때 사람들의 기대와 반대로, 반대로 일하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보기에 합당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편에서는 그것이 가장 완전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자신들의 기준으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욥을 섣불리 정죄하는 친구들의 모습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아무리 깊고 지식과 지혜가 높아 아무리 총명하다고 하더라도 결국 진리의 파편을 더듬어 알 뿐입니다. 파스칼은 말합니다. 인간의 비참에 대해 지식이 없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교만을 낳는다. 인간사의 비참함 속에서도 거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한 채 쌓아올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결국 자신을 높이는 데에 쓰일 뿐입니다. 또한 파스칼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는 인간의 비참에 대한 지식은 절망을 낳는다. 그럼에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는 것은 결코 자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다면 고난은 아무런 소망과 유익이 없는 절대적인 절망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인간의 비참하고 그늘진 삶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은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저와 성도님들 모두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있을 때 고난 중에 신음하는 고통스러운 인생을 교만하게 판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진 바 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삶 가운데 고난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누구도 나를 알아주지 않고 누구도 나와 함께 울어주지 않는 것 같은 이때에도 예수님은 지금 바로 내 옆에서 나와 함께 울고 나의 눈물을 닦아주고 계십니다. 가족이 돈독해질 때는 곧 서로의 마음을 알고 눈물을 닦아줄 때입니다. 함께 울고 함께 고난을 이겨낼 때 가족은 더욱 단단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명절 친척들을 직접 만나기는 어렵겠지만 전화로 마음의 안부를 꼭 물어봐 주십시오. 함께 기쁨과 슬픔을 나누며 서로를 위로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저와 여러분을 통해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에게 흘러가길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주변에는 믿음의 여부와 상관없이 고난으로 고통받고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온 천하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신 뜻대로 옳게 인도하실 것을 신뢰합니다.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겸손과 사랑의 마음을 주셔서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과 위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대하듯이 이웃을 대하고 주님께서 하듯이 이웃을 섬기는 예수님의 마음을 부어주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